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원호티비의 김원호입니다. 한일번역탐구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한일번역탐구 일 권의 문형 오형편 중에 문형 네 번째 시간입니다. 교재 내용 순서대로 하나하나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한일번역탐구 일 권의 문형 세 번째 문형입니다. 우리 한국말로요. 우리 한국말로 N의 N, N의 N이라고 하는 말은 일본어로 N노 N으로 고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본어의 노라고 하는 조사, 일본어의 노라고 하는 조사는요, 여기에 나오는 N노 N은요, 격조사를 말합니다. 격조사 노를 말합니다. 또 한 가지의 일본어의 노는요, 말의 끄트머리에 붙여주는 마지막 종자, 종조사가 따로 있습니다. 의미가 완전히 다릅니다. いつ帰るの?いつ帰るの? 언제 집으로 돌아가니? 이렇게 질문할 때 쓰이는 말로 노를 잘 쓰죠. 오늘 배우는 일본어의 이 노는요, 격조사의 노를 말합니다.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삼 다시 일 번 하겠습니다. 김이슬 씨는 경주관광회사의 안내원이며 매우 친절한 사람입니다. 일본어로 옮기면 어떻게 되겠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김이슬 씨입니다. 김이슬 상입니다. 상, 김이슬. 일본식으로 표기하면 이슬 이렇게 합니다. 김이슬 상과 경주관광회사의 안내원이다라는 얘기죠. 전반적으로 문형이 뭐뭐이며 뭐뭐입니다 꼴입니다. 그죠? 뭐뭐이며 뭐뭐입니다. 요건 아직 우리가 배우지를 않았습니다만은 나니나니나니 대 나니나니나니 데스 꼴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거는 나니나니나니와 나니나니나니 데스죠. 문형의 틀이 그렇습니다. 자, 여기에 나오는 관광회사의 안내원, 한국말의 엔의 N입니다. 경주관광회사의 안내원이다, 이런 얘기죠. 우리나라 말의 소유격 조사 의는 가끔이 아니라 자주 생략을 해서 사용해도 좋습니다. 갈로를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경주관광회사의 안내원을, 그렇잖아요. 의를 빼버리고, 그 사람은요, 경주관광회사 안내원이며 의를 빼버리고 써도 좋습니다. 그런데요, 일본어는요, 반드시 노가 살아납니다. 반드시 노가 살아납니다. 거꾸로 해석을 해서 일본어가 만약에 N노 N이라는 문장이 있다고 한다면 한국말로 옮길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의를 넣어도 좋고 빼도 좋습니다. 넣어도 좋고 빼도 좋습니다. 거의 한 오십 퍼센트는 생략을 해도 됩니다. 그렇지만 일본어로 옮길 때는 반드시 명사, 명사 사이에 노가 꼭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김이슬 씨는요, 경주관광회사의 안내원이며 또는 경주관광회사 안내원이며 매우 친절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을 해도 되죠. 일본어는 반드시 노라고는 조사를 개입시켜야 된다. 네. 경주관광회사 어떻게 합니까? 경주는 경주 표기를 이렇게 합니다. 관광회사 간코가이샤, 간코가이샤입니다.
안내원은 ガイドでとても親切な人です。親切だ가 형용동사가 있잖아요. 기본형이 親切だ입니다. だ가 연체형 な로 바뀝니다. 親切な人です. 이런 식으로 이제 자연스럽게 옮기는데요. 자, 다시 정리한다면 園の園, 일본어의 園の園이라는 말은 이때의 격조사 の는요, 여러 가지의 용법이 있습니다. 소유의 용법, 일반적으로 소유격 조사를 하잖아요. 뭐 장소를 이야기할 때도 있습니다. 또는 동격, 여러분들 영어 공부할 때 동격이란 말 많이 들어본 적이 있죠. 동격이란 말 등등 해서요, 여러 가지의 기능을 나타내고 있어요. 여기에 오십 퍼센트라는 얘기는 우리나라 말로 옮길 때 의라고 하는 소유격 조사를 써도 좋고 안 써도 좋고, 안 쓰이는 경우가 한 오십 퍼센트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나의 조국, 뭐 내 조국이란 말을 쓰잖아요. 내 조국, 도쿄 지하철, 도쿄의 지하철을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일본어는요, 반드시 の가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나의 조국 어떻게 한다고요? 私の祖国, 내가 소속되어 있는 조국이란 말이죠. 소유격 조사를 합니다. 이때는 도쿄の地下鉄, 동경에 있는 지하철이라고요. 동경에 있는 지하철을 말합니다. 요거는 장소의 의미를 나타낼 수 있겠지, 그죠? 따진다면 그렇습니다. 그 다음 보면 놀부인 형, 놀부인 형 그럴 때 인이라고 하는 동격을 이야기하잖아요. 놀부라는 사람하고 형이라는 사람하고 같은 격으로 본다는 얘기입니다. 놀부는 일본어 노르부로 이렇게 표기되겠죠. 兄, 악센트 앞에 있습니다. 兄, の는 동격입니다. ノルブの兄, 일본어의 の라는 조사가 굉장히 중요하죠. 이거 이외에 다양한 의미 용법이 있습니다. 오늘 세 가지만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안내원이란 말이 나왔습니다. 그죠? 안내원. 案内人 이런 말 잘 안 씁니다. 案内人이란 말 잘 안 쓰고 案内人이란 말을 잘 쓰죠. 案内人 또는 영어에서 나온 말 ガイド, ガイド. 결국 이제 일본어도 자기 나라 말이 어원이 아닌 외래어에서 온 말을 잘 씁니다. 어, 外来語라고 합니다. 외래에서 온 말을 잘 씁니다. 영어에서 온 말, 독일어에서 온 말, 한국어에서 온 말 다 외국어죠. 외래어입니다. 외래어를 표기할 때 가타카나로 표기하죠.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요? 좀 신선한 느낌이 들잖아요. 신선한 느낌이 납니다. 문체적으로 보면. 이 한자말을 쓰게 되면 案内人, 뭔가 좀 古めかしい 한다 그럴까요? 고풍스러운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좀 딱딱한 느낌이 들고 그렇습니다. 문체적인 입장에서 볼 때 이렇게 한자말을 쓸 것이냐 아니면 외국어에서 온 말을 이용해서 쓸 것이냐의 차이입니다. 뉘앙스가 약간 좀 다르겠죠. 그죠? 좀 굉장히 좀 현대적인 냄새가 나고요. ガイド 그러면 그죠? 외래어에서 나온 말들은 그렇습니다. 그죠? 그렇지만 순수한 한자적인 말은 뭔가 약간 좀 문어적인 냄새가 납니다. 좀 고풍스러운 느낌이 난다 이 말이죠. 다 좋습니다. 案内人도 좋고 ガイド도 좋습니다. 자, 종합해서 정리하겠습니다. 김이슬 씨는요, 경주관광회사의 안내원이며 매우 친절한 사람입니다. 김이슬さんは 경주観光会社のガイドでとっても親切な人です. 기본적인 문형은 아직 안 배웠지만 何々何で何々何です 꼴입니다. 그죠? 우리나라 말은 결국 뭐뭐이며 뭐뭐입니다 꼴이죠. 다시 이야기하지만 소유적인 냄새의 우리나라 말의 의는 일본어로 の로 대체하면 되겠다. 일본어의 の는요, 몇 가지 용법이 있다 그랬잖아요. 소유적인 의미를 나타내는 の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キミスルさんは경주観光会社のガイドでとっても親切な人です. 삼 다시 이 볼까요? 교육자인 아버지는요, 지금 이 고등학교의 교장입니다. 누구누구는 누구누구입니다 꼴입니다. 그죠? 결국 우리 배운 何々は何々です 꼴입니다. 그죠? 자, 여기서 오늘 배우는 키포인트가 뭡니까? 일본어의 の를 사용하는 공부입니다. 교육자인 아버지입니다. 동격을 이야기하는 인입니다. 동격을 이야기하는 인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교육자인 아버지입니다. 교육자도 되고 우리 아버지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일본어의 동격을 나타내는 조사 の를 쓰면 되겠습니다. 教育者,教育者の父は 우리 아버지는요, 今この高校 이 고등학교 高校 이 고등학교 高校の校長です. 교장 선생님입니다. 교장이다 이 말이죠. 교장 선생님입니다. 高校の校長です. 삼 다시 삼 볼까요? 오늘 일본어 작문 시간에는 김영수 군이 발표하기로 되어 있다. 발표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표현이죠. 오늘 일본어 작문 시간, 여기 나오는 밑줄 친 일본어 작문이란 말이 아까도 이야기했지만요, 우리나라 말을 일본어로 옮길 때 n의 n이란 말은 n노 n을 쓴다 그랬습니다. 우리 한국말은 의를 빼도 좋고 넣어도 좋고 일반적으로 빼는 것이 한 오십 퍼센트가 된다 그랬죠. 여기에 나오는 일본어 작문이란 말은 하나의 관용적인 표현이에요. 일본어과의 교과 과정이 있잖아요. 일본어 작문, 일본어 회화, 예? 일본어 문법, 일본어 독해 등등 이런 하나의 관용적으로 쓰이는 그런 명사적인 표현. 명사, 명사가 붙더라도 중간에 の를 넣지 않아도 돼요. 하나의 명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日本語の作文이란 말을 쓰지 않습니다. 日本語作文이 그대로 日本語の作文이 아니라 日本語作文이라고 하는 교과 과정 이름입니다. 하나의 이름일 때는 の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관용적인 표현이죠. 그죠? 그래서 日本語作文,日本語文法,日本語会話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일본어 작문 시간에는 그럴 때에 이때는 일본어 작문이라고 하는 그 시간대입니다. 어떻게 보면 시간적인 어떤 느낌을 이야기하는 の입니다. 日本語作文の時間には,日本語作文の時間には 김영수 군이, 군은 군입니다. 그대로 김영수 군이란 말은 그냥 군 쓰면 됩니다. 그래서 또 군이란 말을 잘 씁니다. 발표하다란 말은 発表する죠. 発表する가 발표하다입니다. 되어 있다란 표현을 어떻게 하느냐. 되어 있다란 표현. 何々何ことになっている.何々何ことになっている로 표기하면 되겠습니다. 何々何ことになっている.
그다음 볼까요? 자, 아까 얘기대로 관용적으로 쓰이는 그런 말은 명사 명사가 붙어 있더라도 の를 사이에 개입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아까도 나왔습니다. 그죠? 경주관광공사 다 명사잖아요. 경주도 명사, 관광이란 말도 명사고 공사란 말도 명사인데 중간에 のの란 말을 집어넣을 필요는 없다 이 말이죠. 원래는 집어넣어야 되는데 왜 그러냐? 관용적으로 쓰이는 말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예요. 경주 の観光の会社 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왜 그러냐? 하나의 상호거든요. 관용적인 표현이거든요. 일본어 작문도 마찬가지라 그랬잖아요. 日本語の作文 안 한다는 얘기죠. 일본어 회화, 日本語会話, 일본어 문법, 日本語文法 하나의 관용적인 표현이다라는 얘기죠. 어마어마하게 많은 상호가 있잖아요. 현대그룹 그러면 現代グループ, 現代のグループ가 아닙니다. 삼성그룹 그러면 하나의 상호잖아요. 삼성노 그룹 안 합니다. 삼성그룹이라 그렇게 알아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뭐뭐 하기로 하다, 뭐 하기로 하다, 뭐 하기로 되다 이런 표현은 何々何ことになる입니다. 何々ことにする 그렇죠? なる냐 する냐 의미가 굉장히 비슷해집니다. 뭐뭐 하는 것으로 된다는 얘기는 하기로 돼 있다 이 말이죠. 하기로 하다 ことにする 여기 나오는 이 こと 굉장히 결정적인 어떤 일을 말할 때 こと를 붙여서 표현을 잘합니다. 여기 보세요. 예문이 나와 있습니다. 金君は今度東京大学へ行くことになったことになる입니다. 그죠? ことになる 굉장히 확정적인 일입니다. 확정적인 일을 이야기할 때, 결정적인 일을 이야기할 때 ことになる,ことにする를 쓴다는 얘기입니다. 김군은요, 요번에 다가오는 사월 달에 도쿄 다이가쿠에 동경대학에 입학하기로 돼 있어요. 시험에 다 합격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도쿄 다이가쿠에 行くことになりました라는 거의 백 퍼센트의 확정적인 이야기를 할 때 ことになる를 씁니다. 또는 아래와 같이 ことにする를 쓰면 되겠다. 今日から 오늘부터 酒 술은요 飲まないことにしています。飲まない 마시지 않기로 하고 있다는 얘기는 뭡니까? 그렇게 하기로 내 마음속에 결정적으로 정했다는 얘기. 내 마음속에 나하고 약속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今日から酒は飲まないことにしています. 이런 말 많이 쓰죠. 그래서요, 정리를 한다면 오늘 일본어 작문 시간에는요, 김영수 군이 발표하기로 되어 있어요. 하기로 되어 있다는 표현입니다. 그죠? 아까 이야기했습니다. こと를 써서 ことにする,ことになる, ことになる가 좋겠네요. 여기서는요. ことになっています,ことになっています, ことになる를 쓰고 있습니다. 한 달 전부터 약속을 했습니다. 교수하고 나하고 약속을 했습니다. 다음 다음 주에 김영수 너가 발표해 이렇게 약속을 했다는 얘기예요. 결정적인 얘기잖아요. 発表することになっています。今日の 오늘 일본어 시간, 오늘도 명사고 일본어 작문도 명사니까 の가 들어갔습니다. 오늘이라고 하는 시간적인 の입니다. 시간적인 の時間도 나왔습니다. 그죠? 時間도 나왔습니다. 今日の日本語作文の時間には여기서 나오는 일본어 작문이라고 하는 관용적인 표현은 日本語の 이런 말을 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김영숙 군과 発表することになっています. 오늘 일본어 작문 시간에는 김영숙 군이 발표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今日の日本語作文の時間には 김영숙 군가 発表することになっています. 이런 식으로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삼 다시 사 번 볼까요? 대학교 사 학년생인 김현숙 양은 오늘 유학에 관한 일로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자, 이거를 이 문장을 일본어로 어떻게 옮기느냐. 먼저 한번 따져봅시다. 선생님을 만났다, 누구누구를 만나다 라는 표현. 우리 배운 일이 있죠. 누구누구를 만나는 거. 일본어로 자연스럽게 옮긴다면 先生と会った,と会う를 썼네요. 우리 지난 시간에 に会う를 썼잖아요. と会う하고 に会う의 뉘앙스의 차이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と를 쓸 때는 사전에 미리 약속이 되어 있을 경우에 と를 잘 씁니다. 우연히 만났을 때, 길에 가다가 우연히 만났다 그럴 때는 오히려 と보다 に会う 쪽을 더 많이 씁니다. に会う 쪽을 더 많이 씁니다. 여기서는요, 유학에 가는 일로 선생님하고 약속을 해서 상담 시간을 정했다는 얘기입니다. 先生と会いました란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의 키포인트는 뭐냐면 유학에 관한 일이 밑줄이 쳐져 있습니다. 자, 留学のこと라고 이렇게 표현했네요. 이게 자연스러운 표현입니다. 여기 나오는 일본어의 이 の라는 것이 뭐뭐에 관하다란 말로 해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좀 새로운 용법이죠. 유학에 관한 일로, 여기에 で는 원인 이유에 됩니다. 留学のことで 유학의 일 때문에 선생님하고 약속을 해서 만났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른 표현도 있겠습니다. 그죠? 자, 대학 사 학년은 大学のよねん生. 이건 뭐 쉬운 말이죠. 大学のよねん生の 이 보세요. の, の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 있죠. 그죠? 일본어는요, の 빼뿌리면 일본어 문장이 되질 않아요. 大学のよねん生. 대학의 사 학년생이다. 소속의 の가 되겠습니다. 그죠? 사 학년생인 김현숙. 이때의 の가 뭡니까? 동격이네, 동격. 노르부노 아니하고 같은 용법입니다. 김현숙 상화 오늘 유학에 관한 일로, 유학의 일로, 일 때문에 先生と会いました. 이렇게 작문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요, 다시 반복해서 공부하죠. 뭐뭐에 관한 뭐뭐라고 할 때 뭐뭐에 관한 거를 뭐 이렇게 써도 되겠습니다. 何々に関すること, 何々に関すること. 아까 나왔지만 の라고 하는 조사를 써서 이렇게 こと를 붙여서 하면 참 좋아요. 留学のこと, 縁の縁을 쓰게 되면 참 좋아요.
留学のこと 훨씬 일본어적인 표현이에요. 물론 留学に関すること 해도 되지만 留学のこと 간단하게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예문 볼까요? まさかあの噂のことで僕を疑っているのではないだろうね。まさかあの噂のことで僕を疑っているのではないだろうね。 설마 그럽니다. 악센트 앞에 있습니다. まさかあの噂のことでのこと입니다. 그죠? の라고는 조사, 뭐뭐에 관한 일 이런 의미로 쓴다 그랬잖아요. の의 용법이 중요합니다. 噂 소문입니다. 저 소문에 관한 것으로 대 원인 이유로 보면 되겠습니다. 저를 疑う라는 동사가 있잖아요. 그렇죠? 의심하다. 이게 て 붙었습니다. 疑っている가 됩니다. のではないだろう。だろう는 뭐뭐일 것이다 란 말이고요. のではない는 뭐죠? 뭐뭇이 아니다. 뭐뭇이 아니다가 추측으로 말하는 표현입니다. 거기에다가 ね를 붙여서 다짐하는 말이죠. 뭐뭐 하는 것이 아닐까, 네, 다짐하는 그런 느낌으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まさかあの噂のことで 저런 소문에 관한 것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하고 있다고요? 의심하고 있는 것이 아니겠지? 의심하고 있는 것이 아니겠지? 그렇지? 뭐 이런 느낌의 말입니다. まさかあの噂のことで僕を疑っているのではないだろうね. 그 다음에 양이란 말이 나왔습니다. 양. 우리나라 말의 양은요, 일본어로 저 한자 이런 말을 써서 좀 한자가 좀 어렵습니다. 아가씨 양자입니다. 그죠? 아가씨 양자. 저 이런 말을 쓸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상을 많이 쓰죠. 상을 많이 씁니다. 상으로 하면 되겠지만 굳이 이런 좀 점잖은 표현으로 말을 할 것 같으면 조로 쓰면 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나카무라 양, 나카무라조, 안나이조, 안내양, 댕화 고관조 이런 표현도 있지만 약간 문어적인 냄새가 납니다. 일본에서도 씁니다. 아가씨 양자 써서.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상을 많이 쓴다. 근데요, 이 양자, 아가씨 양자를 써가지고 앞에 오 붙이고 뒤에 상 붙여가지고요, 오조상이란 말을 일본어를 하다 보면 이런 말을 자주 듣게 됩니다. 오조상이 뜻이 뭐냐? 따님이란 말이에요. 우리나라 말로 따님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십 대 전후에 그런 나이를 갖고 있는 그런 딸을 가지고 있을 때 상대방한테 先生のお嬢さん 뭐 이런 식으로요. 社長のお嬢さんお元気ですか 라든가 오조상, 상대방을 좀 높여주는 그런 말이죠. 물론 꼭 이십 대 전후의 대상의 여성한테 쓰는 것이 아니라 나이가 든 사람한테도 나이가 많은 할머니의 따님이 오십 정도 된다 그러면 오조상 할 수 있습니다. 뭐 일반적으로 볼 때 이십 대前半ぐらい의 나이대에 쓰는 말이 오조상입니다. 社長のお嬢さん,先生のお嬢さん,あなたのお嬢さん 뭐 이런 말로 쓸 수 있겠습니다. 그죠? 정리해 볼까요? 대학교 사 학년생인 김윤성 양은 양이라 그랬습니다. 그죠? 오늘 유학에 관한 일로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선생님을 만났다란 말을 어떻게 한다고요? 우연히 만났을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に会う를 쓴다 그랬습니다. 여기서는요, 약속을 해서 만났기 때문에 と会う를 쓰고 있습니다. 그죠? 先生と会った,先生と会いました. 또 오늘의 키포인트는 유학에 관한 일이다. 뭐뭐에 관한 일 그럴 때 のこと를 쓴다. 상당히 중요한 표현이죠. 일본어적인 표현이다라는 얘기입니다. 물론 留学に関すること 해도 되지만 여기 나오는 で는 원인 이유를 나타내는 조사고요. 또 김현숙 양이라 그럴 때 이 양은 뭐 여기서는 さん이라 했습니다. 여기서는 さん이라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さん으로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요, 어떠한 접미어가 있다고요? お嬢さん 그럴 때 嬢, 아가씨 양자 한자를 써서 써도 된다. 그거는 조금 문어적인 냄새가 난다. 일반적으로 さん으로 쓰면 되겠다는 얘기입니다. 대학 사 학년생인 동격의 の라 그랬잖아요. 大学のよねん生の 김현숙 さんは今日留学のことで先生と会いました. 대학교 사 학년생인 김현숙 양은 오늘 유학에 관한 일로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大学のよねん生の 김현숙 さんは今日留学のことで先生と会いました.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요, 교재의 내용 순서 그대로 하나하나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나가시기 전에요, 아직도 구독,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시면 눌러주십시오. 보다 좋은 내용으로 방송하겠습니다.